네.
뮤나님 화면 보여주세요.
금활용을.
네, 일단 네.
네.
저희 우리 박심판께서 일단 진행을 하는 동안은 좀 우리가 좀 보도록 하고요. 좀
네, 저는 제 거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 투표 계속 진행해 주십시오.
네. 네, 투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작업 관리자 먼저 볼까요?
자, native PC 폴더랑 짝 관리자.
네. 파일 넣어주세요. 네, 몬스터헌터 켜주시고요.
자, 대깨슬. 흔히 알고 있는 대깨슬. 그는 이제 그녀는 유일한 여성 참가자죠. <laughs> 예, 여성 참가자입니다.
그렇죠.
네, 변경해 주시고요.
그녀, 어떤 누군가의 예.
발음에 유의해 주세요.
그녀, 네, 누군가의 그 수양딸이라는 그런 설이 나돌고 있습니다.
네.
대가리가 깨졌다고 소문이 자자한데.
예. 그렇죠. 소문이 무색한 사람이에요.
얼마나 깨졌는지 한번 봐야겠죠, 이제.
그렇죠. 그리고 이제 트위치에서 스트리밍을 해주고 있고요. 최근에는 이제 호적에서 팠다라는 얘기도 있고, 뭐 아들이라는 얘기였다라는 얘기도 있고, 뭐 딸이 어떤 것, 뭐 이런 거 등등등 이제 과거형이다, 뭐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은데 어쨌든 그래요.
네.
예. 자, 오, 룩이
어?
예. 준비된 집회구역이 있나 봐요. 그쪽으로 갑니다. 뭔가 집회구역에 약간 예열하는 곳이었나요?
왜죠?
<laughs> 집회구역을 좀 아하.
아니면 혹시 막 그런 거 아닐까요? 고급 식사권이 없어서 친구한테 미리 먹어달라, 켜달라, 뭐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그럴 리가 없습니다.
그럴 수도 있죠.
아, 위키.
근데 캐르비 뿔이 방금 없었거든요?
아이템. 네.
뮤나나 선수 켈비 뿔이 모자란데 괜찮습니까? 괜찮으면은 끄덕끄덕 해보세요.
아, 괜찮대요.
예, 오케이.
아, 네. 네,
예.
예.
진행하겠습니다.
네, 대가리가 깨졌기 때문에 괜찮다고 합니다. 자, 고급 식사권 1100장이었어요. 저희가 생각했던 그런 건 전혀 아니었고요.
네.
단기 체면서를 보자마자 다른 밥을 찾고 있죠.
<laughs> 아, 깜짝 놀랐어요.
<laughs> 당황했죠 지금.
본인이 생각했던 그게 아니었거든요.
네.
아, 정 안 되면 먹고 날리셔도 됩니다.
계속.
아,
그것까지는 허용해 드릴게요. 먹고 하면 날리래요.
예, 먹고 다음 맵을 나갔다 옵시다.
맵으로 이동해서. 네.
예.
맵을 나갔다 옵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좋아요.
아, 네.
끄덕끄덕.
예, 역시 이게 확실히 스트리머다 보니까 소통이 좋습니다. 예, 소통하는 능력이 굉장히 좋아요. 예,
직접 나가네. 예, 단축키를 몰라가지고.
걸어 나가요.
<laughs> 오케이.
예, 여기까지 와서 맵을 켜네요.
네.
<laughs> 그래요.
굉장히
심지어 로딩도 제일 긴 맵으로 갔어요.
아, 예, 그것도
<laughs>
구장 냄새 심하게 나고.
예, 네, 설산까지 또 갑니다. 또 그래요. 뭐 본인이 뭐 양식장만 하다 보니까는 이제 그 자연을 어떻게 가는지 그 길을 까먹어가지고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저도.
아, 이거 좀 냄새가 심하네요.
네, 많이 나죠.
아.
이 정도면은. 뭐 어떤 식으로 봐도 일단 머리에 빵꾸는 확실히 났어요. 예, 대방이 났고 또 로딩 속도 여긴 또 왜 이럴까요?
네.
여기도 약간 그 남온창의 향이 좀 납니다.
혹시 하드인가요? 네.
남온창이 뿌린 씨앗 여기서 또 한 번 더 걷어지나요?
뭐 자린고비 메타가 이걸 또 이제.
예. 예, 여기서 또 하드디스크 메타가 또 한번 켜집니다. 예, 플스보다 느리다는 그 전설의 하드디스크 여기서 또 한번 보여집니다. 아, 남은 창이 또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회자가 되네요.
네.
예. 자,
외장하드에 몬헌을 까셨냐고. 예, 맞습니다. 외장하드에 몬헌이 깔려 있습니다.
외장하드에 깔려 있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좋은 선택을 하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딜 가서도 몬헌 놓지 않을 거예요 라는 그런 마음이겠죠?
네.
외장하드만 있다면 난 어디서든 몬헌을 할 수 있어.
진짜 머리가 많이 구멍이 많이 나가지고 지금 약간 수습이 안 되네요.
네, 많이 빵꾸가 뚫린 거예요. <laughs> 예. 자, 어쨌든 다시 돌아옵니다. 이걸 하기 위해서 이 로딩 속도를 기다렸던 거예요.
네.
또 기다려요.
네, 그렇죠. 또 기다려야죠.
네.
<laughs> 마을이 켜져야 될 때까지 저희는 또 기다려야 됩니다.
황야를 가는 게 더, 엄청 빠르네요.
오, 빨리 떴어. 엄청 빨랐어요.
<laughs> 황야의 땅을 이제 가는 게 훨씬 빠르지 않았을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빠르게 돌아왔고요. 과연 밥은?
아, 우선
아, KO술,
아,
뚫는 모습.
도주술, 억지술.
그렇죠. KO술.
자, 세팅 볼까요?
자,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정용,
명정용의 토건부 번개 예, 예, 예 000입니다. 예, 예 000. 예리 6, 예리 5 000.
용부. 그래. 회복 허공이 없네요.
네, 오, 회복 호강이 없어요. 앙심이고. 오, 알겠습니다. 잘 봤고요. 수저하고 출발해주세요.
오, 이거 남은창의 향이 좀 더 세게 나거든요. 혹시 이 사람 쌍검맨인가? <laughs> 이거 쌍검에서 보던 것 같은데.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마이크 끌게요.
자, 일단은 슬액, 오늘 첫 슬랙이에요.
네.
슬래시엑스의 첫 수렵입니다.
네, 대기 중 익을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자, 역시 외장하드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자, 금화룡 오늘 어쨌든 예, 유일한 여성 참가자 분으로 알고 있고요.
딴따란딴.
자, 그레이트 귀 있냐? 그래도 뭐 걱정했던 것보다는 화면에 대한 송출이 굉장히 다행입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참가자 중에서 가장 컴퓨터 사양이 안 좋았던 걸로 <laughs> 기억을 하는데 다행이에요. 좋습니다. 어쨌든 이분도 트위치에서 스트리밍을 하고 있습니다. 대깨슬.
디스코드의 선택을 확실히 잘 받았네요, 이번엔.
예, 디스코드가 우리를 드디어 점지했고요. 예리어 지느러미는 또 잃었습니다. 어쩔 수 없죠.
하나, 둘, 셋.
<laughs> 자, 세 번 튑니다.
상처 내면서
조금 기다리나요? 빵!
아, 공중 캔슬하는 모습 아주 좋았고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어차피 뭐 안 기다려도 공중 캔슬이 되죠. 땡! 좋습니다.
아, 여유롭게 피했습니다.
스레 다시.
찍고,
뺐고.
오오오오
오오오오 빠지고,
오, 살짝 불안한데.
오, 예. 오, 오, 잠깐만.
오.
오, 여기는 막 스피드 부스터를 받았나봐.
치고,
<laughs> 막 몬스터가 멈췄다 빨라졌다 몬스터 빨라. 자, 좋아요. 올려치고요.
오, 각도 정확합니다.
치고요.
자, 정면 패턴은
올려치고,
아, 다리 맞았죠?
아, 다리 좋습니다. 인곳.
올려치고. 아!
아,
아, 그러나 아, 그래도 레이아가 다시 바로 올라가 주는 모습이.
올려치고
왜요?
어우, 잘 피하고 있어요.
올려치고 내려치고
오나요? 왔습니다. 왔습니다.
와!
왔습니다.
붕 붕 붕
와, 격추까지!
왔습니다.
도끼 강화.
아, 이 도끼 강화가 좀 등에 들어간 모습 굉장히 아쉽지만 그러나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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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좋은 스타트 진행 중입니다. 비천연격까지 들어가지고요. 좋습니다.
여기서 건강을 하고
자, 매달리죠? 등등등등등등등등.
영거리!
아!
아!
머리가 깨졌습니다.
부위 파괴가 됐는데 레이아가 그냥 달렸어요. 역시 갓게임이죠? 아마 욕을 했을 것 같아요. 미안합니다. <laughs> 예, 조금 약간 조진 느낌이, 예, 조지 했어요.
<laughs>
조지.
네, 저기.
예, 조지가 약간 방금 깜짝 출연했던 모습이고요.
저분 예명이 제가 알기로는 야발코신건으로, 아, 맹독이에요. 맹독이에요.
입에 넣어야 돼요.
맹독인데 아!
입에 넣어야 돼요. 입에.
아! 이게 용문의 리스크입니다.
사고예요. 사고 났어요. 사고 났어요.
네, 사고 났어요, 이거는.
빨리 빨리 수습해야 돼요. 빨리 수습해야 돼. 검 꺼지기 전에 빨리 뛰어가면 돼요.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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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이렇게 된 이상 빨리 가야 돼요. 괜찮아. 괜찮아.
네.
이거는 지금 여기서 멘탈 관리 잘 해야 돼요. 이거 본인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일단
금화룡의 그 부파경직이 오지 않았다는 게.
예, 거기서 좀 꼬였다고 봅니다. 일단 야발코신건이라고, 예, 그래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예, 야발코신건이 작동을 했을 것 같거든요.
네.
자, 거병 좋습니다. 자, 일단은 최선을 다해야.
오케이, 머리 경직.
아, 여기서도 아마 야를 찾지 않았을까요?
아, 여기서
네.
자, 마지막 전에 캔슬하면서 내려오고 캔슬 내려오고,
틱 데미지 100 데미지입니다. 엄청납니다. 아, 좋아요.
돌진하는데요.
아이고, 스텝을 밟았어야 됐는데 다른 command를 눌렀죠?
No! 꼬리를 밀었어요.
꼬리를 밀었죠?
꼬리를 밀었어요.
아, 이거는 좀, 잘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아, 예, 예, 비약을 먹어야죠. 예, 먹는 게 맞습니다.
아, 침착합니다.
먹어줘요. 아!
괜찮아요.
배고 배고 배고
아직 자신의 패턴, 자신의 그, 네, 페이스를 잃지 않았습니다.
예. 페이스를 잃지 않았어요. 예, 좋습니다.
상처 연장하고요.
잘 쫓아가고 있고요.
자, 체력은 거의 절반에 가까워졌고요.
자, 역시 저희 또 박계산기님께서 또 금화룡의 체력을 한번 측정을 했습니다.
아, 거리 계산 정확했습니다, 방금.
좋습니다. 자, 밟아주고요.
격추.
올려치고 거병 해제.
거병 이제 거병 기억 주죠.
거변해제.
여기서 물리나요?
아, 선수 대단합니다. 이 정도 하면서 지금 자기 딜이 어느 정도에 들어가 있는지 다 계산하면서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좋습니다. 자, 검, 아, 비분노기 때문에 금화룡 야속하죠.
전진 Y Y 아.
아, 분노 캔슬. 좋아요. 분노 포면은 캔슬했어요. 검은 달궈진 상태. 스텝 아니고요. 굴르고요. 올려 칩니다. 다시 한번 somersault의 기회.
잘하고 있습니다.
아, 늦지 않아.
올려치고요.
아,
그래서 아직 아까 이미 소경직이 한번 왔기 때문에 네, 이제 여기서부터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여기서 떨어질 것 같거든요.
아, 캔슬을 하지 않았어요.
짱거리.
캔슬을 하지 않았어요.
위험해요.
캔슬을 하지 않았어요.
이야!
왜 캔슬을 하지 않았죠? 캔슬했으면 격추였는데.
위험해, 위험해요, 위험해요.
아.
아니, 용문 위험, 이거 납도되지 않았나요 방금? 아니, 이거 위험한데요?
아.
아, 이거 너무.
아!
아.
아, 그러니까 이게 한 번의 죽음으로 인해서 좀 극한으로 좀 타임을
아, 머쓱 디콘.
<laughs> 아, 요거 인정입니다.
<laughs> 유쾌하죠, 유쾌하죠,
예.
네.
유쾌하죠.
아무래도 타임을 빨리 좀 하려고 하다 보니까 예, 그래가지고 이제
갑자기.
괜찮아요, 괜찮아요.
연거리를 연속적으로 박는 도박을 좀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시간적으로 좀 쫓기다 보니 하게 된 선택인 것 같습니다.
네.
자, 갑자기 또 이제 컴퓨터도 야속하게도
제가 볼 때 요거 약간 샷건의 영향이 아닌가.
예,
예, 아주
산탄 해볼 한번 두드렸다.
약간 지금 이거 샷건 쳤는데 컴퓨터 발로 찼는데 지금
네.
네, 내려쳤나요?
발로 찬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 좋습니다.
네.
어쨌든 뭐 컴퓨터도 부파되고 몬스터도 부파되고
아, 물기
아.
몬헌의 삶이 그런 거겠죠.
계속 계속 뭅니다.
네.
야, 너무 고와요 지금. 아, 자, 돌진하죠. 야속합니다 금화령.
자, 돌진.
그리고 본인도 이 프레임을 겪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네.
자, 경제.
날개.
날개예요.
날개.
밀고요. 거염 해제는 아니고요.
아, 맞았고 머리.
검열 폐지 씹었어요.
거염을 들어간 거죠. 예, 거염을 들어간 거죠. 자, 서버솔트. 그래도 보입니다.
머리.
보입니다. 아!
거변 브레스.
간다.
자, 여기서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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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아, 딜 좋아요.
아, 좋아요.
아, 또 돌진을.
아, 질르면 안 됐습니다.
아, 거변.
아이고, 아이고, 좋아요.
아, 좋아요. 아, 근데 하필 여기서 또 이 경직이.
들어갑니다.
과연?
칼이 달궈져 있지 않은 상태 좀 야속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좀 급습 돌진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금화령.
네.
이번 금화령은 좀 돌진, 날개!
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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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쉽습니다.
삼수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몬스터 준비해주세요.
아, 600초에
아, 많이 아쉬울 것 같습니다.
왜 뺐는가?
너무 아쉬워요. 아, 진짜 너무 아쉬워요. 왜냐면은 진짜 정말 열심히 연습하는 모습을 방송을 통해서도 많이 보고 정말 많이 봤거든요.
네. 네. 누구보다 열심히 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열심히.
예. 정말 많이 봤는데, 아, 진짜 솔직히 가장 속상한 거는 본인일 거라고 생각해요.
예. 네.
모든 선수들 다 마찬가지겠지만 지금 이런 상황이 왔을 때
아, 갑자기 채점 난이도가 많이 올라갔네요.
네, 다들 예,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여기서 더 치면 갑자기 꺼지지 않을까 살짝 조심스레 걱정해 봅니다.
자,
자, 어쨌든 그래도
이거 본인 컴퓨터 문제거든.
본인 컴퓨터에 먼지가 많습니다.
지금 현재 일단은 아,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근데 모든 러너들이 마찬가지겠죠. 뭐 남원창 씨도 마찬가지였고, 뭐
보수금 보험에 미움받기 고수.
예, 보수금 보험 좋아요.
예.
<laughs> 자, 장비도 한번 보여주시고.
자, 퀘스트 받고 장비 보여주세요.
네네네.
아, 퀘스트 받고 장비 보여주세요.
CPU야 힘을 내.
네, 회복이 붙어있네요.
네, 회복이 붙어있네요.
네, 물속성 강화, 공격, 앙심, 그 다음에 쪼로록. 예, 알겠습니다.
네, 도전, 아니 앙심 아니고 도전 자극이요.
출발해주세요.
네, 그리고 이제 어쨌든 됐습니다. 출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이거.
갑자기 채점 난이도가 또 올라갔네요.
갑자기 화질이 또 좋아지는 모습.
아, 그러나 여기서 또 예.
아, 여기서 또
저는 좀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걱정이 됩니다, 이거.
아, 지금 좀 그래요. 예. 아, 디노가 봤어.
아, 봤어요!
아, 보입니다.
시작부터 약간 꼬였어요.
아, 또.
아, 오케이. 우선은 침착하게.
좋아요.
이제 예리도 관리를 중간에 어떻게 해주느냐.
네, 이제 이렇게 되면 예리도 관리는 중간에서 맞이해야 될 숙제로 변경했습니다. 자, 일단은 스텝 들어가주고요. 검모드로 싸워주는 모습.
빼고 빼고 스텝 빼고 빼고.
한번 꼬인 거 치고 되게 아주 능숙하게 하고 있어요.
그렇죠.
아, 너무 좋아요.
빼고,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스텝을 피했죠.
잘 피했고. 저런 거는 이제 피지컬적인 부분이고요.
아까 강속성병으로 확인을 이랬었습니다. 좋아요.
빼고 빼고 머리
자,
아, 좋습니다. 이러면 또 바로
찌르고
영거리 박아야죠.
네, 영거리 박아야죠.
연거리 참을 수 없죠? 참을 수 없죠?
영거리 무조건 해야죠.
마지막에 캔슬하면서 내려오고요.
아, 끝까지
빵.
그렇죠.
박네요. 좋습니다.
아닙니다. 캔슬한 겁니다.
아, 캔슬된 건가요?
캔슬했습니다. 네, 착지를 했기 때문에.
아, 제가 세력을 잘 몰라가지고. 역시 이래서 해설분들이 필요한 거예요.
아, 꼬리 끝에 맞았죠, 이거.
아,
조금.
꼬아요.
네.
예.
영거리 꽂아야지.
자, 그래요.
빼고 빼고
자, 배고 하면 캔슬.
빼고.
캔슬.
뒤로 후퇴 변형.
뒤로 빠지면서 아,
앞으로, 아!
이게 맞네요.
그러게요.
예.
이거는 좀 의외의 좀 뭔가 원래 안 맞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배고 배고가 너무 깊게 들어갔어요.
아하. 너무 전진해 있었다라는 예, 바큘레이터님의 <laughs> 또 분석이 또 있었고요.
아, 바큘레이터님의
좋습니다.
배고 다시 배고
아, 꺼졌어요?
또 기회죠?
배고 뒤로. 아, 한번 당해가지고 망설였는데 command가 꼬였어요.
네, 망설였어요.
예, 한번 당했기 때문에 약간 트라우마가 떠올랐던 거죠.
아, 자기 자신을 믿지 못하는 모습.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머리 쪽으로 계속 지속적인 데미지.
아!
자, 부입하게 클러치 경직이 왔습니다.
네.
상처를 내야 되는데, 아, 그렇죠.
아, 여기서 얘도 현명합니다, 이거.
칼을 갈아야죠. 칼을 갈아야죠.
맞아요. 갈아야 돼요, 결국에.
갑니다.
빼고 칼이 식었고요.
식었어요.
아,
아! 이게 또 꼬리가,
야옹 보수금, 야옹 보수금, 야옹 보수금.
야옹 보수금, 야옹
아, <laughs> 쿨합니다, 쿨합니다.
아, 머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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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쓱.
괜찮습니다.
머쓱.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저는 정말 이런 상황들에 또 올 때마다 느끼는 거는 진짜 많은 선수들이 정말 얼마나 아쉬울까, 얼마나 또 그런 부분들 정말 10분 이해가 되는 상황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쨌든 다시 한번 예,
뮤나나님 피지컬이 참 좋으신데 그 방금 같은 돌발 상황에 대한 대처가 아직 약해가지고 스텝으로 피할 수 있었는데 긴장해서 맞아버렸어.
그래요. 긴장한 모습이 좀 역력한 것 같아요.
네.
긴장의 모습이 좀 보입니다. 그러나 그래도 우리가 연습한 이유가 뭐겠어요? 긴장되고 그런 어떤 극한의 상황에서도 평상시에 그 에버리지, 그러니까 평균값을 유지하기 위해서겠죠?
베고 베고 머리 3히트 좋죠.
좋아요.
베고 베고 머리 그렇지.
아, 때릴 수 있는 부위에 우선 검을 달궈야 되니까
자, 빨개집니다.
자, 같이 검을 달구는 디노발드 도끼 강화 들어갔습니다.
도끼 강화
또 채점이 굉장히 어려워지죠? 붕 돌리고요.
피하고 찌르고 빼고.
자, 밀고 변형.
아이고, 브레스 패턴이
아하, 브레스가
우선
나왔죠?
뒤로 밀려나왔습니다.
피해줬습니다.
자, 참참참은 아니고요.
피하고 아,
비분노죠?
아, 분노일 줄 알고 이제
과연 이걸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분노라고 착각했던 것 같아요.
예.
네. 지금 약간 네, 자, 올려, 네,
미처 계산을 하지 못한 모습.
빼고 아, 뺨치지 않는 모습.
좋아요.
때려서 분노시키겠다.
아, 어쨌든 코피 봐야 돼요.
그렇죠.
안 그러면 브레스를 계속 씁니다. 어쨌든
아, 맞았습니다. 이거.
과감하게 머리에 매달려서 매미를 하는 것도 답인데
아직 지금 좀 상황상 최악의 국면으로까지 가고 있다고 봐도 될 수 있을 정도로
아, 잡지 않네요. 끝까지 잡지 않네요.
아, 지금 버티지 못하고 있나요? 지금 좀 많이 흔들리는 것 같아요, 멘탈이. 그러나 뮤나나 선수, 네.
포효는 피했습니다. 자, 베고 베고 아,
아, 뮤나나
아이고, 부위 파괴를.
캐치.
선수
상처 현장.
참 이럴 때마다 그냥 선수에 대한 그 응원밖에는 사실 할 수 있는 말이 없어요.
네.
정말로 이제
아, 나이스.
아, 나이스.
너무 좋은 위치에서 코피가 터져줍니다. 그
도끼 변형배기 프리트 들어갑니다.
마치 반응을 해주듯이 디노발드가 여기서 같이 이건 좀 못 매달렸어요? 아, 칼 갈아야 돼요.
아, 칼 갈아야 돼요. 아, 침착했습니다. 딜 최대한 넣은 거예요, 이거.
네, 그렇죠, 그렇죠. 자, 옵니다. 다시 한번 앞으로 전진.
베고 베고
좋습니다. 디노발드의 소경직 올려배고요. 아, 맞아주지 않는 모습. 자, 찍고 변형 올려배고.
베고 베고 스텝
스텝 좋아요. 피지컬
아주
Y
좋아요.
깔끔했습니다.
이게 바로 연습에서 나오는 그런 능력치거든요.
아,
베고 베고.
좋아요. 배고.
자, 카트리지가 없죠? 카트리지 관리를
지형이
지형 엄청 엄청 불편한데요, 이거?
카트리지가
마지막.
아, 짧다.
아!
아,
범 게이지가 지금 에너지가 지금
아, 제자리 변형 당했어요.
어쩔 수 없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것 또한
피해야죠.
아, 짤깍.
라이브예요.
아, 좋아요, 좋아요. 뭐 에너지.
아, 버릇대로 눌렀는데 짤깍 나갔어요.
네.
슬랙의 가장 매력적인
부분이죠. 짤깍 하는 순간.
그렇죠. <laughs> 예, 아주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자,
단점이 될 수도 있고 오히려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원래 이제 차지 X를 생각하면 오히려 또 장점이 될 수도 있고.
아, 왜 갑자기?
거기서 D를 박네요.
<laughs>
예. 어쨌든 침착하고 능동적으로 대처해야 합니다. 뮤나나.
빼고 빼고.
그렇죠. 잘 따라가고 있어요.
자, 머리 달궈집니다. 머리 티트 머리.
좋아요. 백.
머리를.
아하.
분노가 풀렸습니다.
아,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한 발자국씩 디노발드가 뒤에 있다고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오, 지금 머리 프리트 시켰어요.
예. 자, 컴퓨터 돌아오고.
컴퓨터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컴퓨터 다시 돌아왔어요. 지금 컴퓨터 괜찮아졌죠? 아, 그러나 열이 또 식고.
꼬리.
자,
머리에 베고 베고 Y.
배고했고.
이거 지금 한 대 내지 두 대만 치면 되거든요.
자,
아, 이거를 납도를 하네요.
아, 진짜 수많은 몬창들이 응원을 하고 있는데 짤까?
아, 이거를 컨발도를 해서 짤깍을. 아,
아, 따봉.
따봉. 네, 따봉스 좋습니다. 인정합니다. 따봉. 좋아요. 자, 손 공손하게 만들려고 손 때리고 있어요.
팽 머리.
자, 머리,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아하. 굉장히 멀죠.
네, 첫 탄은 턱에 들어갔는데 터지는 게 머리에 들어가서
자, 붕붕, 빡!
빡 베고 베고
좋습니다. 자, 이제 슬슬 매달려야죠. 갑니다.
영거리 꽂아야지.
돌돌돌돌. 앙!
빵.
키모째.
아, 좋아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할 수 있네요.
어? 한 번 더 꽂아야지.
가야죠. 아! 아!
진엔딩 나오나요? 진엔딩 나오나요?
영거리.
나이스!
영거리 진엔딩이 나왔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인기 투표 저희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제나 좀 드는 생각인데 아무래도 참 그래요. 뭐 어쨌든 수렵 그리고 대회 뭐 이런 어떤 현장 그런 거.
잠깐, 나 이거 안 먹었어.
인기 투표 좀 인기 투표 좀 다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다시 하겠습니다.
저희가 좀 먹히지 않아가지고 인기 투표 다시 지금 들어갔습니다.
네, 지금부터 인기투표 다시 해주십시오.
네, 자, 인기 투표를 다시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되나요?
왜 안 먹나요? 예, 다시 인기 투표를, 예, 인기 투표 잠시만요.
아, 네네. 잠시만요. 약간 오류가 있었습니다. 잠깐만요.
예, 인기 투표 지금 다시, 예, 네, 됐습니다.
네, 시작합니다.
인기 투표 다시 들어가고요.
제 인기투표는 이제 웨이와도 선생님의 진행하에서 시작이 되고요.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늘 항상 드는 생각은 참 아쉬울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늘 들어요.
네.
네, 역시나 이제 오늘 20명의 선수들이 계속 달리고 있는데 항상 아쉬운 장면들이, 물론 모든 선수들이 만족스러운 수렵을 할 수 있다고는 좀 보기 어렵지만 정말 아쉬운 상황은, 판매 7분 12초입니다.
아, 모두 매각하는 모습.
7분 12초. 뮤나나 대깨슬 고생했고요.
아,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아, 벌써 어느새.
그래도 자신이 보여주고 싶은 바를 최대한 보여주려고 노력했어요.
네. 그럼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어쨌든 감사했고요.
잠시 이제 저희 박
네.